형님 이게 다 파실 거예요? 역시 전문가.
예!
좀 약간 브랜드 오, 좀 많으신데요?
이거 언더커버 GU 콜라보.
슈프림, 팔라스. 와, 뭐야? 저기 방금 내가 선물로 준 옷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팔아도 돼?
두 개는 이만한 거.
안 입으면?
혜성이 선물 준 옷 팔아도 되는 찬스 있으면 나 좀 더 가져올게.
예, 네, 파셔도 돼요. 안 입을 바에는 저는 차라리 그걸 팔아서 형님 원하신 거 사는 게 낫다는 주의라서. 이거 옷 다 옷이
황혜성 귀야.
다 옷이고 이것도 다 팔고.
<laughs> 신발도? 거의 새 건데?
안 입고 안 신는 거 그냥 싹 다 팔아버리려고.
이거 IM 리 콜라보고.
오.
왜냐면은 이게 아끼면 똥 된다고.
혜성 그래서 저 방 이름 그냥 화장실이야.
재밌네.
<laughs> 늘 저.
<laughs>
황룡갑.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저 이것도 팔 거예요. 캐피타 봄데님.
어?
나한테 팔아라.
형님이요?
얼마에 팔게 나한테.
저 29만 원에 팔려고 했는데. 29만 원에 싼 거예요, 형님.
<laughs> 혜성이 필살바지 팔아. 이거 큰일이다.
아, 그러니까 제가 아끼다 보니까 <laughs> 안 입게 돼서, 근데 살찌니까 또 약간 너무 딱 맞더라고요.
아, 내일 그러면 패션에 일가견 있는 분들 다 오시는 거야?
우리가 제일 족밥이야. 그 리스트 봤거든?
<laughs>
나머지는 펫튜버, 패션, 인스타 인플루언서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라 우리가 진짜 핫바지.
다 화려하게 입고 오시겠네. 선웅이는 입고 나온 옷도 많단 말이야, 영상에.
맞아.
그래서 팬분들 오면은 팔 수도 있으시겠네?
아, 나 일부러 그런 걸 좀 많이 좋아하시나.
아니 나도 진짜 회사만 하면서 사놓고 안 입는 옷이랑 손 안 간 옷이 이런 게 너무 많아서 그냥 다 팔아버리려고.
아, 그래?
돈 있어 나네?
아니 진짜 자기도 너무 하면서 왜 그러삼?
나 더 <laughs> 왜 그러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와, 이거 봐봐. 진짜 돗대기 시장이야.
너 홍석이랑 했을 때 거의 팔았어?
완전 후려쳐서 다 팔았어요. 딱 해가지고 실으러 가시죠. 준비됐지?
네.
자, 그럼 실으러 가자. 야.
갈 때까지 갔다 온 오패사모 프리마켓 편.
아, 오늘 OOTD 또 해봐야겠죠?
OOTD.
오늘 근데 special guest 현정 형님부터.
네. 네.
이거는 혜성이랑 선웅이랑 같이.
아, 해지금 응지금 해가지고 사?
자라바지.
나 할아버지.
그래서 이렇게 끝.
아, 땀바.
조토TV에서 아저씨랑 맞짱 까가지고 세븐 선글라스 어디 건지 까먹었는데 불교 박람회에서 샀어요.
아, 몽베. 네.
불교 박람회에서.
아,
그리고 요거는 샨티스토어. 요것도 샨티스토어.
샨티스토어.
24, 20 가방도 이제 히피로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 것 같아서 새롭게 좀 약간 히피룩을 한번 입어봤어요.
샨티스토어가 뭐야? 자, 다음 형님.
아디다스, 프렉타, 카시오,
카시오.
실가이.
소코녀님이 콜라보 하신 반스.
자, 혜성이.
아워레가시 박티 입었고요.
오, 아우레가시 박스 어디 헌옷수검에서 좋았어요.
예. 아니요, 그냥 샀고요.
예.
이거 바지는 리바이스 517 컨버스랑 골프왕 콜라방 벨트 무신사.
무신사.
패션 유튜버 같은데요?
아이, 또 거짓.
아, 예, 안녕하세요.
OOTD 한번 해주세요. OOTD.
저는 코인님과 코인서울을 함께 같이 하고 있는 공동대표 오태훈이라고 합니다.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우리 멋쟁이들.
레시아가 자켓이고요. 이번에 MJD랑 코인이랑 새로 콜라보한 바지입니다.
오, 에이, 에이, 에이. 오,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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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그레이즈랑 콜라보했던
오, 오, 에이, 에이.
아.
보다요, 일본에서 산 덕후 한정
아.
아, 근데 너무 비교되는데요?
<laughs> 야, 근데 진짜 지금 보시면은 패션 유튜버들 다 너무 멋있고.
동네 아저씨! 쉣! 멋쟁이들이 총집합했어요.
저기서 이렇게 쫙 비치다음에 우리로 비춰봐.
와.
야, 잠깐만. 아니, 무슨 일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laughs> 공항도 넣고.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가 애매한 코너고 여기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저희
멋쟁이
아니, 여기가 멋쟁이 코너, 알록달록 멋쟁이 코너고.
애매한 코너.
이거, 야, 혜성이가 보물 1호 이거 4개? 사람들, 팬들을 위해서?
아, 이 뼈다귀 바지.
이거 장례식장 때 무조건 입고 가는 필참 바지인데.
이렇게 보면 CP 컴퍼니.
어? 이거 렌즈 기스내자.
아니 왜 이러세요? <laughs> 아니 좀. 자, 다음 이쪽은요?
아, 제 이쪽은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서도 많이 입었고요.
이거 한 두 번 입지 않았어요?
보시면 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세트, 팔라스, 슈프림, 그리고 뭐 알죠?
아닌 것 같아. 오, 오, 오.
입었던 거 저도 계속 있는데 아닌데요?
사진 두 번 찍고 버리는 거. 오, 슈프림도 있네요.
이거 택도 안 뗐어요. 하고 이거 니들스. 네, 니들스.
은길이 형님은요?
소개 안 하면 안 돼?
왜요? 다 똥템이라?
나야. 와.
<laughs>
표정.
근데 오늘 기분 안 좋다.
오, 잘생겼다, 잘생겼다.
자, 이거 제가 못 입는 미하라 야스히로.
스키니진? 스키니진? 스키니진에서 파는 거 유행 지나서.
아우, 속이 안 좋아.
<laughs> 지다 아까 다 해놨어.
자, 이거
우리 존나 핫하치야.
어머.
혜성이가 생일 선물로 준 거 염가에 개떨이 판매.
카고헤트.
네.
리 IM.
야, 이거 진짜 이뻤는데.
오.
내가 많이 입는 거. 휴스턴 웨스캔 있고 언더커버 휴메 이것도 이제 resell 붙더라.
슈메. 찜져.
이거 3,000원에 파실 거죠?
어? <laughs> 자, 이거 언더마이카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오.
일본에서 사온 재팬 챔피언.
아니요.
너 자꾸 그럼 네 거에 똥 묻힌다.
저희가 이렇게 <laughs> 괜찮은 제품들 정말 준비 많이 했어요. 오늘 많이 팔면은 삼겹살 먹고 삼겹살.
많이 팔면 뭐죠? 우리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너무 고마우시게 입구에 이렇게 자리를.
잘생긴 속현님.
진짜 멋있는 사람이다. 이제 이러다 우리 찍어봐. 그래.
저분이 진짜 페피고 우리는 그냥 패션 피포. 아니 벌써 손님이 첫 개시했어, 개시.
그거
이거 이제 중국인 디자이너가 만든 건데 이거 7440371이라고.
아니, 친삼촌이 만드신 건데 이거는 그 동대문에서 잘라서 붙인 거고.
아니요, 절대 아니고요.
혜성이가 74 써있으니까 바로 사더라.
예, 싸게 파니까요. 예, 다 예.
신발은 269 사이즈예요. 국내 최초인데 69 사이즈라서 예.
아니. 한 번도 안 신었어요. 세핑이에요. 그거 12만 원.
와, 대박이다.
아, 너무 비싸다. 10, 10, 10.
점 붙여져.
얘 장사하는 데 가자. <laughs> 가서 후려치자 우리도.
실제로 제가 히말라야 갔을 때 입었던 똥은 좀 묻어있어요, 실제로.
예, 똥오줌 다 묻혔고요. 예.
제 인분 가격이 좀 높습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같이 죽자면 안 돼. 하는 거
아, 그래?
근데 우리 진짜 같이 죽으면 안 돼.
없다.
이제 아니 팔 때는 진짜 시바이 딱 빼고 하면서 알지?
그럼 서로 잘해주자. 그럼 그거 하자. 회사모에 댓글 달린 거 있잖아.
아니 동대문 <laughs> 동대문 느낌으로 가야 돼.
이럴 때야말로 서로 빨아주자. 서로 빨아줘야 돼.
보니까 다들 멋있게 하고 있더라고. 다들 기분이 sagging을 엄청 많이 했더라고. 그래서 나도 sagging 좀 해야 되나?
좀 또 꺼내야 돼.
아, 돈 주면.
돈 주면?
나 sagging.
그게 더 이상한데.
그럼 진짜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건 더 안 되는데 그러면? 우리 셋이 알지? 팔 때 절대 시발 치지 마.
<laughs> 이렇게.
하나, 둘, 셋. 변신.
프리장 열리기 전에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예, 예. 그럴까요?
네. 와, 발렌시아가, 와.
발렌이네요.
요거 하나 빼고 다 발렌입니다.
우리 너무 초라한데 이러면? 신발이 이게 와.
이게 10XR인가요?
네, 10X.
10XL?
이거
100 넘어가는데?
네, 타이렉스.
티렉스 버거. 아, 타이렉스.
티렉스 버거라고 재미없는 신발 하시는.
<laughs> 일단 올라가 보시죠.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어떤 거 혹시 파시는지.
크로마츠랑
와,
아, 이 형님 유명하신 분이야.
네.
빈지노도 오, 그리고 꼿꼿이 보여드리고 악교환이 돼야지 그러면.
웍스TV 형님. 그럼 크로마츠 한번 구경 살짝 해볼까요? <laughs> 아니, 코치 왜 보여줍니까? 아, 한번 구경했는데.
네네.
아, 형님.
크로마츠 이쪽에 가방 같은 것도
크로마스 때 고추.
만지지 못.
있고 이거는 지금 800만 원, 근데 해외는 한 1,200만 원.
와, 이거 얼마예요? <gasps> 우와, 아, 엄청 싸게 파시는.
네, 좀 싸게.
와.
이런 바지 같은 것도
와.
박물관 같아.
그럼 이거 다 파시면 얼마인 거예요, 형님?
7천만 원?
<gasps> 그러니까.
옆에 가서 스포츠카로 딱 사시면 되겠다.
오. 옷이 진짜 많아요. 안녕하세요. 이거 또 유명한 분. 일본 쇼핑 가고 싶잖아?
진짜.
이분 참고하면 돼.
맞아.
이름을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게 특기거든.
<laughs> 아니, 알고 있어요. 한번 구경해도 되나요?
가격표를 다 써놓으셔서 너무 좋다.
예쁜 옷들이 진짜 많은데요. 오.
혜성이 웍스하우스 브랜드 있으세요.
아, 혜성님 좋아하시는 브랜드는 안 갖고 와가지고.
아, 아닙니다. 또 너무 잘 봤습니다. 와.
와, 대충 보는 거.
벌써 끝났어요?
아, 씨발 새끼 같은.
<laughs>
아, 장례식 때 항상 캐피탈 빠르게 해야 다 skip.
시작했다, 시작했다. 우리 쪽으로 안 오는데?
Skip.
아, 요게 이제 컬러라는 제품이고요.
저거가 관심 많지 않아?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첫 희생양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
입어봐요, 입어봐요.
혹시 괜찮으시면 야차로.
아, 할까요?
<laughs>
한번 입어봐. 이거 좀 가격 좀 있는데 괜찮나?
아, 이거 얼마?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할게. 정가가 200인데 나는 할인 50% 받아서 100 얼마 주고 샀거든? 근데 거기서 60% 더 할인 한 45에서 50 사이. 합리적이지? 겁나 이쁘다.
대기자인가요?
아니 여기
저 한 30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려고.
<laughs>
GD 있는데?
직국지? 뭐가 있다고?
<laughs> 아니 GD 거울 한번 봐봐, 거울. 그냥 일본 스트리퍼 같아. 일본 스트리퍼 같다고요? <laughs>
얼마라고요?
49. 정가가 200인 거의.
많이 불쾌하셨죠?
오케이, 합리적인 가격 45. 이거 45면 진짜 합리적인 가격이야.
둘러본 게 많으니까.
아, 오케이.
좀 보고.
아니 <laughs> 여기 박물관이에요?
여기 스크럼을 좀 짜주세요.
이거 얼마예요?
5만 원에 팔게요. 이거 근데 지금 품절된 상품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5만 원 콜? 아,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인기 좋아서 S랑 M 사이즈랑 L 사이즈랑 다 품절났거든요. 사이즈가 너무 딱 맞아서 가는 거라 입어봐도 되니까 편하게 입어봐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뭐라고요?
그러면 말씀하세요. 이거 얼마예요?
뭐야 이거?
사이즈 몇 찾으시는데요?
저 이 S요, S.
잠시만요.
<laughs> 아, 이거 와코마리아랑 디키즈 콜라보 한 거. 요거 9만원. 9만원이면 괜찮지 않나? 와코마리아랑 디키즈 콜라보 한 건데? 입어보고 결정하세요. 다 입어보셔도 돼요.
혹시 이거 캐피탈 밴 얼마인가요?
이거 29만원. 선웅이 형 이거 얼마야?
얼마 원해요? 뭐라고요? 9만 원. 이거 진짜 비싸게 사서 그래서 9만 원까지 해드릴 수 있어요. 9만 원이요? 네.
와, 이거 두 개 14만원이잖아? 이거 5만원, 이거 9만원이야. 그럼 이거 하나 값이야.
9만 원.
이거 하나 값.
진짜로.
어? 사실 건가요?
3만 원
네.
네, 네. 그러면 계좌번호 여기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얼마야?
형, 나 하나 팔았어. 하나 팔았어.
진짜요? 그래, 여기 왔는데 7만 원 가시죠. 이거 한번 보여줘도 돼요? 자, 니들스 이거 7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오.
이거 스커트 스토어에서 산 거 아니야?
20 얼마 주고 샀어 그때. 얼마 생각하고 계세요?
정찰제예요, 우리는. 우리 정찰제야.
나랑 심리전 하는 거야 같이. What the hell? This is power of devil!
얼마 생각하세요?
5만 원? 솔직히 진짜 나 거짓말이지. 난 이거 16만 원 생각했어요.
이거 먹어도 돼요?
입어봐도요. 얼마인지. 어우 날개다. 어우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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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날아간다. 에이.
네, 예쁘다.
와 미쳤는데? 얼마? 편안하게. 생각하니 더 싸게 해드릴 수 있어. 얼마 질래요?
이거 로아. 예.
13만 오케이.
가격 물어보세요, 가격.
진짜로 해드릴게. 왜냐면은 나도 그렇게 욕심 부리고 싶잖아. 표정 보니까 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서 13만 해드릴게. 야, 얼마든지 보세요. 아, 자는 시간에 너 누구야?
평구 사는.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본 사람이야.
은평구 사는 누구시?
피하는 거.
김한결.
김한결 씨요. 한결은 그 기독교 이름인가?
네, 아니요, 저 불교인데.
아 죄송합니다. 방송보다.
네.
생각했던 것보다 잘 팔리고 있나요?
네, 엄청 잘 팔리고 있어요.
아.
또 이제 옷에 일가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예쁘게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혜성이 잘 파는데?
나 벌써 3개 팔았어.
역시 경력자.
와, 예쁘다.
이건 진짜 싸게 줄 수 있어.
진짜 이거 대박.
저 김선우 형으로 삼행시 한번 할게요.
네, 근데 모자이크 안 해도 되죠?
네.
김,
김칫국을 많이 마셨네.
에이.
선,
형, 선은 좀 넘지 맙시다.
응, 응?
응.
응, 근데 봐도 조회수가 레전드인데? 너무 재밌잖아.
아, 이게 뭐지? 아, 고마운데?
형, 그러면 선글라스 하나 저한테 선물?
봐. 아, 예. 좋은 거래였습니다.
아, 제가
잘 어울려. 봐봐, 봐봐. 야, 니 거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입어. 형님, 왜 장사 안 하세요?
아니, 기회 끝났어.
지금 선생님 보니까 시바이 너무 치니까 못 팔아요.
예.
요거 내가
아, 맞아, 맞아.
그냥 와서 궁금해하시면 가서 물어보는 게 낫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형님, 약간 과묵한 느낌으로 직원 느낌.
네, 저도 제가 옷가게 가서 너무 옆에서 말 많이 걸면 옷 안 사거든요.
형, 이거 얼마야?
나 진짜 15만 원인데 9만 원짜리 줄게.
야, 씨, 대박.
그래.
뭐야, 얼마?
이거 8에 들어서 8에.
얼마? 와, 미친놈.
어, 동생한테 욕도 먹었어.
<laughs> 입어봐, 입어봐.
편안하게.
이거 내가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었거든?
거짓말이에요, 이건. 거짓말을 치지 마시다.
진짜 한 번도 안 입었어.
Fuck that shit.
집에서만 입었어, 집에서만.
내 집에서 한번 입었어, 제가 봤을 때 때문에. 오, 에이!
아, 예쁘다.
오.
얼마요?
아, 이거 팬이니까 8. 이거 20 얼마 주고 샀어, 내가.
0.5.
7.5? 그러면 7.8 하자.
좀 저렴하게.
6?
7.7. 더 이상 안 돼.
6?
7.7.5.
7.6.
아, 7.6 오케이, 콜.
오케이.
이렇게 입어도 되고. 괜찮지?
왕드럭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를 채우면은 약간 요런 느낌. 몸이 말라서 다 잘 어울리네.
이거 살게요.
오케이, 7.
7?
아, 오케이. 신한으로 보내줘요?
아니, 농협으로 보내주셔도 돼요.
아니야, 그건 잘 안 됩니다. 이거 지금 입고 쇼핑해. 이거보다 훨씬 예쁜데?
진짜 입고 쇼핑할게요.
잘 어울린다.
안 끊어, 이거 안
안 사면 진짜 이건 바보야.
형거 모자 샀는데.
안 사면
아, 그래? 이거 색감이 딱 이렇게 하면은 봐봐, 이거 네이비 맨투맨에 뭐 이거 카키 모자 이거까지 해야 돼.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까지 가야 돼. 이거 7.7 이렇게 세 개요? 네. 요거는 제가 8만원에 팔고 있고요. 네. 3만원. 이거는 7.7. 이게 원래 긴팔인데 제가 이거 수선한 거거든요. 반팔로 입으려고. 근데 이게 예뻐요.
뭐야, 치약?
한번 입어보세요. 고프코어 느낌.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
아, 이거 치약.
김선능의 치약이 묻어있어? 이거 무조건 사야 돼.
형제 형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아, 형정은 싫어?
아,
저도 지금
아니요,
내 치약 묻었어.
드립니다.
너무 좋아요.
아빠.
나 이 발마칸 15 해드리게 말 돼?
해친룸?
너가 진짜 원하는
어.
와, 이거 진짜 개해자다.
너는
정신병 걸렸지, 정신병 걸렸지.
개해자다, 개해자. 진짜 해자예요, 해자. 그냥 정신병 걸렸네?
이거 진짜 근데 니마이로 너무 싸게 드린 거야.
어.
저 가운데.
니팀 내가 너무 좋아.
안 사고 계속 곁담만 묻혀.
네, 아니.
아, 농담이에요. 예쁘게 다 입어, 다. 와, 몸이 좋으시네. 이거는 빼방이 예쁘지. 이 선이 되게 예쁘거든?
디테일.
크, 존나 멋있다. 진짜. 근데 좀 많이 파셨어요?
3개? 4개 팔았습니다.
어, 많이 팔았네.
혜성이는요?
나 한 10개?
자랑하려고 했네, 이 새끼.
<laughs> 아니.
꺼져라.
잠깐만, 이거 20만원에 판다고? 미친 거 아니야?
오늘 그런 자리니까
와, 미친놈. 이거 20이면 진짜 싸다. 원래 진짜 페피는 여름에 겨울 준비해, 알지?
두꺼운 라인인 거. 5만원. 5만원이요? 너무 반반을 때렸는데요?
<laughs> 아니,
70% 깎아 먹으려고 저한테요?
너무 후려치시는데?
Oh my. 별로 안 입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전 10만원?
10만원도 싸다, 이거. 이거 10만원이면 진짜 거저다. 지치셨나요?
아니, 나 열심히 팔고 있어.
3만원. 싸지?
너무 싸.
3만원.
너무 싸.
저 농협 352.
아니, 신한은행으로 보내주세요, 신한은행.
신한이요?
형님, 이거 입어보신대요. 이거 얼마에 파는지 알아요?
얼마?
6만원.
<laughs>
적당하다.
이제 내가 다 방해한다. 아니, 아까 선웅 형이 시바이 쳐가지고 어떤 사람이 살려다가 안 샀어요.
아, 진짜?
시바이 금지야, 진짜 이제부터.
네, 알겠습니다.
절대 치지 마. 네!
<laughs>
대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대신 내가 이기면 7만원에 사는 거야.
오케이. 동대문이야, 동대문.
오케이. 가위가위보! 오케이, 10만원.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들 어땠어요? 좀 할만해요?
아, 근데 너무 서 있는 게 힘들다. 아, 너무 힘들어.
옷 팔아보니까 어때?
리스펙이 진짜 생긴다.
나는 근데 진짜 옷 장사하는 게 너무 재밌어.
내 것도 팔아.
<laughs>
파타고니아 바지 6만원.
와, 마더 테레사.
에이스캐트 바지 그 2만원.
미친놈.
진짜로.
선웅이 형 꿈이 마더 테레사인가봐.
저기요, 죄송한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
손전 하나 해야 돼.
아, <laughs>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거 제가 핫소스 가이드 때 연결구보리 불렀을 때 이거 입었던 거예요.
아, 진짜?
예.
이거 막 리미티드 에디션이네.
예, 보에서 400남만 나왔던 거.
헐, 미친. 무조건 사. 당장 사. 이제 잘한다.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오, 잘하는데.
그래서 올리브영입니다.
<laughs> 와, 족간지 너무 멋있지 않아, 형님?
어, 재밌게 하려고 일부러.
아니, 모자가 주인 찾았다.
잘 어울리니까.
와.
야, 이 새끼 미쳤. 야, 연예인 아니야?
야! 야, 빈티노야!
그 래퍼 있잖아, 쇼미더머니 나오는 애.
황지상.
야, 오패사모 아니야?
야, 당장사. 아니 그 쇼미더머니 나오는 걔 있잖아. 안경 끼네.
그래, 안경 끼네.
춤추는 애.
머시베놈.
아니 걔 말고.
김진표 로맨틱 겨울.
<laughs> 정답.
15,000원?
아, 19,000원 가자.
멀리서 왔어. 어디서 샀어? 야, 우리 오송에 샀어.
야, 우리 청주에서 왔어 임마. 우리 이거 다 끌고 온다고 우리 한 3시간 걸렸어 이거.
연무대.
근데 우리 거의 다 팔았어요.
나 진짜 이 정도면 난 아예 다 판 거야 거의.
네.
여러분, 낚시바지 6만원에 판매해요. 질기고 튼튼하고.
100원.
자, 이거 목걸이 3,000원.
경매 시작.
오늘 5안 드는 사람.
퀴즈쇼 시작.
야, 수산시장이다, 수산시장.
문제 맞추면 드림.
자, 이 목걸이 2,000원. 오케이, 콜. 폴로 티셔츠 팝니다. 폴로 티셔츠.
얼마예요?
이거 5만원이요. 고민 없이 사시면 45,000원까지 드릴게요.
생각해보고.
네.
풀거래시.
네, 쿨거래시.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아직 제대로 끝까지 안 입었는데.
<laughs> 아, 그죠?
그러니까 아직 진짜 잘 어울리긴 한다.
예쁘죠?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저는 옷을 다 팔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전 다 팔았네요.
자, 저는 이제 4벌만 더 팔면 돼, 4벌.
제가 팔아드려도 될까요? 주세요.
아까 보니까 잘 팔던데?
자, 오키나와 느낌이에요. 보세요. 그 자체입니다.
아, 보세는 아니고요. 폴로예요, 폴로.
이거 오키나와배예요. 오키나와배. 이거 산 돈 얼마?
존나 예쁘다. 5만원.
5만원.
사실래요?
이거 입고 오키 나와 해도 돼요?
오! 쉣!
아, 이분 뭐야?
정답이에요.
개그맨인데?
정답이에요.
당장사! 당장사, 당장사.
이거 진짜 오키나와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꼽 잡아서 왜 이러는 거야?
폴로인데 생텍쥐페리가 죽기 전에 어린 왕자를 집필했을 때 그 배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 아, 내가 이걸 깜빡했다.
이게 디자인을 유일하게 폴로에서 그 정도 남아.
맞다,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만하자, 이제.
네.
아무도 관심 없다.
아, 분량 뽑았어요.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거의 다 팔았어, 지금. 한 100벌 넘게 갖고 왔는데 다 팔았어.
와, 네가 그럼 1등이야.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았어요, 여러분. 저는 이 두 벌 남기고 다 팔았고, 얼마 버셨어요?
200 정도.
오, 많이 파셨네요.
저도 200 정도.
저는 480만원. 비싼 옷도 비싼 옷인데 박리다매로 엄청 많이 거의 한 100벌 정도 팔았거든요. 일단은 오늘 이렇게 해서 총 저희가 1,000만원치를 팔았습니다.
또 썸네일에 1,000만 원 박혀있네.
아니, 근데 사실상 1,000만 원 번 게 아니야. 우리는 잃은 거지.
그치? 우리 몇 천만 원치 옷 산 거를 10분의 1 가격으로 팔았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오패사모 프리마켓 한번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이 옷 장사하는 게 생각보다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저희가 깨달았어요.
근데 옷 장사만 하는 게 아니라 팬 서비스를 했잖아.
와, 진짜 매일매일 이렇게 옷 장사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난 진짜 리스펙합니다. 일단 오늘 오패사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